나마스테, 안젤라입니다. 이 영상은 십 분 동안의 움직임으로 나의 몸과 마음을 돌보아 비타민을 챙겨 먹는 것처럼 나에게 건강한 선물을 해줄 수 있는 요가 수련 영상입니다. 오늘은 내 몸을 이리저리 비틀어내면서 불필요한 것들은 짜내고 비워보는 리프레쉬 요가를 해볼 겁니다. 비틀 때마다 몸의 공간이 작아지면 숨을 참고 있기가 쉬워요. 우리 숨 참지 말고 편안한 호흡이 내 몸과 마음을 정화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 앉아서 시작해 볼게요. 손으로 엉덩이 살을 바깥쪽으로 꺼내셔서 엉덩이 뼈가 바닥에 잘 닿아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앉은 상태에서 소고양이를 시작해요. 들이쉬는 숨에 손으로 무릎을 밀어내며 가슴 앞으로 시선 멀리 바라봅니다. 내쉬는 숨에는 손으로 무릎을 잡고 등을 둥글게 말아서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가 멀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요. 마시는 숨에 가슴 앞으로 내밀고 내 몸의 앞면이 열어질 수 있게 만들어주셨다가 내쉬는 숨에는 뒤로 갈 거예요. 복부 쑥 끌어당겨서 내 몸 뒷면 전체가 넓어질 수 있도록. 한 번 더 스스로의 호흡과 함께 반복해주세요. 잠들어 있던 나의 몸 구석구석을 호흡으로 깨워봅니다. 좋아요. 이제 중앙으로 돌아오면 들이쉬면서 양손 귀 옆으로 만세, 키가 커질 수 있게. 내쉬는 숨에 손 깍지 껴서 뒤통수 뒤에 받쳐놓을 거고 숨 한번 마셨다가 내쉴 때 오른쪽으로 몸을 기울여 내려갑니다. 오른손 바닥에 짚을 거예요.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시면서 왼 엉덩이 가벼워지지 않게 바닥에 꽉 밀착시켜 놓고 우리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몸을 더 기울여요. 원하신다면 팔을 쭉 뻗어주셔도 좋아요. 우리 옆구리 사이사이로 숨 불어넣고 복부 끌어당기며 숨 비워내고 시원하게 내 몸 깨워줍니다. 이제 우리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잡을 거고요. 오른손바닥 하늘로 쭉 뻗어줍니다. 이제는 나의 왼쪽 어깨와 무릎이 가까워질 수 있게 사선 방향으로 몸을 기울여 봐요. 엉덩이는 무겁게 하시고 내 오른팔이 귀 뒤로 넘어갈 수 있도록 어깨를 활짝 열어서 숨을 깊게 마시고 또 비워냅니다. 이번엔 뒤쪽 허리까지 시원하게 늘려봐요.
들이쉬는 숨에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시면 그대로 오른손이 엉덩이 뒤에 있는 바닥을 짚을 거예요. 마실 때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고 내쉬는 숨에 몸을 회전시킬 수 있는 만큼 회전시켜줘요. 이때 내 목이나 시선만 따라가지 말고 몸통을 비트는 느낌을 찾아가세요. 좋아요. 이제 반대쪽으로도 가볼게요. 제자리로 돌아와 주면 마시는 숨과 함께 다시 양팔 길게 만세. 내 몸통이 정말 길어지는 것처럼. 내쉴 때 손깍지 껴놓고 들이쉬었다가 가슴 활짝 열어요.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기울일 수 있는 만큼 내려가 주세요. 이제 왼손 바닥에 내려놓고 오른 엉덩이 꽉 붙이고 원한다면 오른팔도 귀 옆으로 쭉 뻗어주시면서 나의 옆구리를 길게 늘려갑니다. 시선이 불편하시다면 바닥을 보셔도 괜찮아요. 마실 때 좋은 것들을 내 몸에 가득 채워냈다. 내쉴 때는 나에게서 불필요한 것들을 비워내는 것처럼 여유 있게 호흡 이어가세요. 이제는 오른팔 다시 왼쪽 무릎을 잡고 왼팔 하늘 향해 길게 뻗었다가 오른쪽 어깨랑 무릎이 가까워져요. 시선도 원하는 곳으로, 그리고 지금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면서 늘어나고 있는 나의 몸통을 온전히 느껴주세요. 개운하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거고 이제 왼손 뒤에 있는 바닥 짚어서 마실 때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내쉬는 숨과 함께 천천히 내 몸통을 회전시켜 가시면서 시선은 편안한 곳에 두셔도 좋습니다. 우리 이렇게도 한번 상상해 볼게요. 마실 때는 내 몸이 위로 길어진다. 내쉴 때는 내 몸이 회전한다. 복부 쑥 끌어당겨요. 좋아요. 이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요. 매트 앞쪽으로 가실 거예요. 두 발과 발 사이는 주먹 두 개 정도, 두 번째 발가락이 정면을 바라봅니다. 우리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허벅지랑 복부가 밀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거고, 원하신다면 발목을 잡고 계셔도 좋아요. 무릎 필 수 있는 만큼 쭉 뻗어서 다리 뒷면도 개운하게 한번 늘려주고, 다시 우리 무릎 구부려서 손끝 세워 앞에 멀리 바라볼 거예요. 이제 왼쪽 다리를요, 한 다리 길이만큼 뒤로 쭉 뻗어 발가락 바닥에 내려놓고 내 손의 위치도 발 옆으로, 무릎 아래 발목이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이제 오른팔을 뒤로 원을 그려서 오른손 하늘로 뻗어줄 거예요. 지금 나의 정수리부터 왼발 끝까지 일자로 길게 뻗어 있는 상상을 해요. 숨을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는 내 가슴을 좀 더 옆벽 향해서 들어 올리는 듯한 회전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에서 우리 다리 사이가 떨어져 있지만 두 다리를 조이는 집중을 할 거고 그대로 상체를 일으켜 올라와 하이 런지 트위스트를 만들어요. 귀랑 어깨 멀어질 수 있게 만들고 숨 깊게 채우면서 내 옆구리 길어졌다가 내쉴 때는 누군가 나의 왼손을 잡아당겨주는 것처럼 쭉 뻗어서 회전시켜요. 이제 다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다시 나의 양손 발 옆 바닥, 우리 뒤에 있는 발 한 걸음 정도 앞으로 당겨 오셔서 발끝을 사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바깥으로 회전시켜 놓을 거고요. 오른 무릎 필 수 있는 만큼 필 거예요. 이때 우리 왼쪽 엉덩이를 살짝 앞으로, 오른 엉덩이 살짝 뒤로 보내시면서 골반의 균형을 맞출 거고요. 척추를 길게 펴서 앞에 멀리 바라봐 줍니다. 우리 이제는 왼손을 발 옆에다가 딱 내려놓을 거예요. 오른손 뒤로 원을 그려서 엉덩이 위에 있는 골반 잡아 내 골반이 평평한지 확인해요. 오른쪽 엉덩이를 약간 뒤로 보내는 느낌이 있어야 골반이 잘 평평해져요. 그쵸? 그대로 괜찮다면 이제 하체는 고정시킨 상태에서 오른팔 하늘 향해 뻗어서 진짜 균형 잡는 트위스트요. 양다리 조이는 힘 있어야 흔들림이 작아질 겁니다. 내 뿌리를 튼튼하게. 우리 여기서 숨 한번 채웠다가 비워낼 때 내 몸에서 필요 없는 것들 뱉어내는 것처럼 시원하게 비워주세요. 좋아요. 이제 오른손 다시 제자리, 오른다리 살짝 구부려서 뒤에 있는 다리 앞으로 당겨옵니다. 우리 상체를 허벅지 위에 올려놓고 툭 떨어뜨려 전골. 반대쪽으로도 가볼게요. 무릎을 많이 구부려서 허리 펴고 앞에 멀리 바라보신 상태. 오른다리 천천히 한 다리의 길이만큼 사뿐히 내려놓습니다. 손끝 세워 허리 펴고 시선 멀리, 왼쪽 무릎 아래 발목이 있는 거 맞아요? 오른다리의 위치 잘 정해야 돼요. 그대로 왼손을 뒤로 보내서 하늘 높이 뻗었을 때 아마 왼무릎이 자꾸 나에게서 멀어지려고 할 거예요. 왼다리를 가운데로 조여내는 느낌 쓰실 거고요.
트위스트 충분히 잘 되고 숨 잘 쉴 수 있을 때 집중하시고 상체 일으켜 올라와 줍니다. 숨을 마실 땐 내가 더 길어지는 느낌, 내쉴 때는 더 깊게 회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요. 복부 쏙 끌어당겨요. 집중하신 거 너무 좋아요. 이제 다시 양손 바닥으로 돌아갑니다. 뒤에 있는 다리 한 걸음 정도 앞으로 보내셔서 발끝이 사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회전. 왼무릎 필 수 있는 만큼 필 거고 아마 왼엉덩이가 많이 뒤로 가야 할 거예요. 손끝을 세워서 척추 길게 피며 앞에 멀리 바라봐 줍니다. 골반의 균형을 맞추면서 허리를 필 수 있는 연습을 먼저 하는 거예요. 이제는 오른손은 발 옆, 엄지발가락 옆에 딱 눌러놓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손 뒤로 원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왼팔 하늘 향해 더 멀어질 수 있도록 가슴을 회전하는 느낌을 잘 만들어 보세요. 이때 엉덩이 딸려가지 않게 왼 엉덩이 계속 뒤로 보내주실 거예요. 그쵸? 우리 수건 짤 때 끝과 끝에서 반대로 돌아가야 가운데가 잘 짜지는 것처럼 골반과 가슴이 잘 움직여줘야 더 깊은 트위스트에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숨 비워내고 왼손도 제자리, 오른다리 다시 앞으로 돌아올 거고 편안하게 앉은 상태, 발바닥을 서로 합장한 상태로 앉아볼 거예요. 무릎 한번 가볍게 툴툴툴 털어주시면서 긴장 풀 거고요. 우리 마시는 숨에 다시 허리를 길게 피는 느낌. 음, 내쉬는 숨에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시면서 다리 안쪽 시원하게 늘려주세요. 골반 가득히 숨을 채워주고 아랫배 끌어당겨 숨 비워주고 들이쉬며 제자리로 돌아올 겁니다. 이제는 양손 뒤에 있는 바닥을 짚고요. 다리 사이를 좀 넓게 벌려요. 두 무릎을 오른쪽으로 툭 떨어뜨리셨을 때요. 오른다리도 왼다리도 구십 도가 된 상태, 척추를 최대한 길게 펴고 허리 무너지지 않게요. 왼 엉덩이 바닥에 내릴 수 있는 만큼 내려줍니다. 다시 마시는 숨에 무릎 세워주셨다가 이번에는 왼쪽으로 떨어질 거고 허리 길게 펴고 오른쪽 엉덩이랑 무릎 바닥에 내릴 수 있는 만큼 내 몸이 허락하는 만큼 내려놓고 부드러운 호흡 만들어주세요. 다시 두 다리 세워서 이제 두 다리 앞으로 쭉 뻗어 놓으면 오른쪽 무릎을 접어서 발을 왼무릎 옆으로 옮겨 놓습니다. 손으로 정강이를 잡으며 척추 바르게 세워줄 거고 우리 내 몸을 오른쪽으로 자연스럽게 회전시켜서 오른손 엉덩이 뒤 바닥에 짚어요. 마실 때 왼팔 길게 뻗으면서 옆구리 쭉 눌리고 내쉬는 숨에 왼쪽 팔꿈치를 무릎 바깥에 걸어서 회전하기 시작해요. 엉덩이를 바닥에 뿌리 내리는 만큼 내 정수리도 위로 길어질 수 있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내 몸을 회전시킬 수 있는 만큼, 생겨난 공간만큼 서두르지 않고 눈만 돌아가지 않고 트위스트를 해낼 겁니다. 숨을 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와주고 이제 왼무릎을 접어서 오른무릎 옆으로 발 넘겨주시고 정강이를 잡으면서 척추 바르게 세운 다음에 왼손 자연스럽게 엉덩이 뒤 바닥. 마시는 숨에 오른팔 하늘로 뻗어내시면서 옆구리 최대한 길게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무릎 바깥에 걸어주세요. 다시 한번 여기에서 키가 커지는 느낌을 만들고 내쉬는 숨에 몸통이 회전할 수 있도록. 좋아요. 우리 이렇게 상상해요. 들이쉴 때 좋은 에너지 가득 담아낼 거고 내쉴 때 내 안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시원하게 비워냅니다.
Have that time you need. You'll strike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주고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만날게요.
eventually.
오늘 하루를 살다 보면 때로는 어떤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런 문제들이 생길 때 거기에 매여 있어서 하루 종일의 기분이 다운되어 있기도 하죠. 방금 우리 매트 위에서 움직이면서 숨 마실 때마다 좋은 에너지 담고 내쉴 때마다 불필요한 것들을 비워냈던 것처럼 오늘 하루 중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무언가가 있다면 이렇게 깊은 숨을 쉬는 시간 가져보시길 바래요. 그 숨이 분명 마음에 여유를 가져다 줄 겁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나마스테.
You know, you know.